자, 오늘 제가 이 혼다 백삼십 마력 배엔진입니다. 어, 지금 저 시즌이 이제 다가오니까 살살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배 같은 거는 세로모다가 어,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탈착한 상태인데 지금 세로모타가 어, 이게 접촉이 안 되는가, 이거 자 모터의 힘은 돌아가는데 자 이게 전기 쪽에 이제 이게 마그네틱, 예, 이게 잘 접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수리를 보낼 겁니다. 저 이제 요거 이제 이 배에 있는 건데, 어 이거는 이제 배 엔진은 똑같아요. 백삼십 마력. 이거는 이거는 이제 요 밑에 있는 트립이 안 좋아요. 이거는 트립, 이거 이제 엔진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 트립 모다가 있어요. 이것도 유압 모다. 그거를 이제 요거는 이제 저 세로모터랑 같이 수리를 보내고, 이거는 아직까지 출하를 천천히 해도 됩니다, 이 배는. 그래서 이제 배 엔진이 똑같기 때문에 이 세로모터를 이제 탈착을 해서 저 배에 어, 저 배에다가 이제 장착을 하가 해서 이제 오늘 시동까지 걸고 이제 테스트까지 해, 해서 이번 주 주말에 이제 출하를 할 겁니다. 이 배 엔진은 백삼십 마력은 똑같, 똑같습니다. 혼다 엔진. 자, 이제 세로모터를 이제 교체했습니다. 교체하고 이제 테스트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볼 건데, 걸기 전에 지금 음, 배터리, 아, 배터리 지금 배터리도 배터리 지금 저 이제 케이블선 단자하고 단자 두 개 하고 바꿨습니다. 새 걸로 접촉이 잘 안 돼서 바꾸고 배터리 상태 확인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물이 아니니까 지금 이제 요게 이제 기마개를 설치해서 이 물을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 지금 물을 틀고, 자, 지금 저는 오일도 확인했고, 오일 있는가 확인하고, 자, 지금 자, 시동만 걸, 걸어 보면 됩니다. 자, 이 엔진 상태는 좋아서 시동은 바로 잘 걸릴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물 틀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물이 잘 오고 있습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거 어 이거는 이제 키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바로 하, 엔진 이 모터를 확인해 보려고 지금 배선을 잠깐 떼서 그냥 바로 바로 접지를 시켜서 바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벨트 소리가 나는데, 지금 벨트 소리가 나는데, 잠깐 일단 끄고 벨트 확인을 해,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텐션 베어링을 쪼았습니다. 요, 요 텐션 베어링에서 소리가 났는데 조금 조였습니다. 요 벨트, 타임 벨트 이런 거 좀 느슨하게 되어 조금 쪼았습니다. 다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물을 틀고. 그래도 소리가 나는데. 야, 일단 시동은 걸었으니까 세로모터는 잘 되고 이 텐션 베어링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돌아가는가 한 확인해 보고.
자, 됐죠? 이제 소리 안 나죠? 텐션 베어링 이제 소리 안 납니다. 조용합니다. 이제 엔진도 부드럽고 오일만 갈고 어, 이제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